자, 지금 이 문제는 십사 쪽에 사 다시 이 번 문제인데요. 어, 문장은 제외하고 그림만 지금 확대를 좀 시켜놨어. 그죠? 자, 문장을 좀 봐야 돼. 자, 문제를, 문장을 쭉 읽고서요. 이 그림에 표현이 안 된 것만 일단 표현하면 돼. 맞네? 자, 일단 뭐가 있어요? H, H 다시의 길이가 육이라는 거는 표시가 안 돼 있단 말이야. 그죠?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육. 피큐의 길이는 팔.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팔. P에서 Q까지 길이. 맞아? 근데 우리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P, H, H 다시 Q의 둘레. 맞냐? 오. 이거 별거 아니야. 왜 그러냐면 기본 원리가 뭐였죠? 피에이치와 피에프는 같아야 되지. 이 길이 알 수가 없어. 얘랑 얘랑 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등분 한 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이 길이를 우리가 A라고 한다면 이 길이도 A가 되겠죠. 이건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. 그럼 얘도 포물선이점에서 이 길이와 초점까지 거리는 또 같아야 되겠지. 그럼 우리가 이 길이를 B라 한다면 이 길이도 B가 되겠죠.
네.
따라서 A와 B의 길이를 더한 길이가 팔인 건 알 수 있더라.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사각형의 둘레를 물어보고 있거든? 그럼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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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다 더해줘야 되겠지.
네.
그러면 A가 두 번 나오니까 이 에이 더하기 B도 두 번 더해주니까 이 비, 그리고 더하기 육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되겠죠. 맞아요? 근데 얘 두 개를 더하면 뭐냐? 팔의 두 배가 되겠죠? 십육. 그리고 더하기 육. 이십이. 어려운 문제가 아니지, 이 문제는.
네.
그 다음에 이 문제는 시험에 안 날 거라고 예상. 그러니까 쉬운 것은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넘어가면 돼. 얼마나 이해됐지?
네.
물론 기준은 다르겠지, 사람마다. 내가 공부를 너무 안 한 사람이 이것조차도 어렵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겠지. 이건 너무 쉽다고 한 사람은 그냥 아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고 자기 자신이 어렵고 좀 헷갈리는 문제에 집중을 하셔야 되겠지. 그게 공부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야. 그리고 이해가 됐으면 한 번 더 다른 걸 풀어보는 거겠지. 그런 노력을 하면 실력은 늘 거고, 그냥 딱 한 번만 푸는 사람들. 근데 솔직히 고등부는 한 번 풀어서 알면 얼마나 좋겠어. 근데 그럴 확률이 거의 적잖아. 그죠? 얼마나 이해됐지? 그렇게 접근하시면 돼요.